자, 안녕하세요. 엔디엔 방송인데요. 아니, 무료 급식 코너인데 무료 봉사하시나 보죠?
아, 네.
어, 지금 어떤 그 봉사 일념으로 지금 음식을 많이 갖고 나오셨는데, 예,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오늘 네. 어, 오월 어린 오월 달 가정의 달을 맞아서 오, 육, 칠 동안 삼 일 동안 지금 차 없는 거리에서 복사골 축제를 진행하고 있었어요.
예.
그래서 오늘이 그 삼 일째 되는 마지막 날이고요.
네, 예. 네.
저희 부천 무료급식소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분식 코너를 마련해 갖고요.
아하.
오늘 여기서 나오는 수익금은 우리 또 무료급식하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다 사용할 예정입니다.
아. 큰 뜻이 있었군요.
네.
네. 우리 저 평소에 봉사도 많이 하시는데요. 오늘 뭐 어떻게 많이 좀 어떻게 소득이 있나요?
네네네.
아, 그래요?
오늘 그 다행히 날씨가 오늘 좋아져 갖고요. 그다음에 또 지인분들, 또 동네 분들, 시민들 많이 오셔갖고 또 좋은 일에 보태쓰라고 많이 도와주고 가셨습니다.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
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왔는데 말이죠.
네네.
하늘이 도와준 것 같네요.
네, 하느님 감사합니다.
예. 하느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네.
자, 그래도 저 우리 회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. 회원들한테.
어, 네, 우리 회원님들 지금 삼 일 동안 진짜 오셔갖고 봉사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.
네.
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앉지도 못한 상태에서 오는 손님마다 친절하게 대하고 맛있는 음식 제공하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. 우리 부천 무료급, 무료급식소 회원님들 화이팅! 사랑합니다.